처음에 와인이 어디서 만들었는지는 대개는 어, 한 지금부터 육칠천 년 정도 전에, 그러니까 기원전 뭐 오천 년 뭐 아니면 사천 년, 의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히포크라테스 같은 경우는 이 와인이 사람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염증을 완화시킨다고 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내과학회 유튜브 채널 속닥속닥입니다. 저는 명지병원 소화기내과 송병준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를 하게 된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와인을 좋아하고 와인을 좀 다른 분보다 마셔봤기 때문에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와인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도 많고 저희가 또 건강과 관련된 채널이기 때문에 건강 관련 내용과 그 다음에 와인에 대한 간단한 내용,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와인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데요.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와인 한 잔이 건강에 도움이 되나요? 입니다. 일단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전반적인, 그러니까 와인에 대한 내용과 그 다음에 와인이 과연 정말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다른 또 상식 같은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인의 역사는 굉장히 깁니다. 그러니까 의약품이 발달하지 못한 시대에서는 와인을 각종 질병을 다스리는 치료제로 쓰였습니다. 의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히포크라테스 같은 경우는 이 와인이 사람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염증을 완화시킨다고 하였습니다. 위장병 치료제로 처방을 하였었고, 또 유명한 플라톤도 포도주는 노인에게 처방하라. 그러니까 이제 노인이 각종 질환들이 많이 생기니까 그 당시에는 약이 없잖아요. 와인의 발전하고 이제 종교가 같이 다니는데요. 그래서 모젤강 주역에 있던 트리에르라는 뭐 대주교가 있었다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병에 걸렸는데 그 당시 이제 의사들은 약이나 그런 거가 상당히 발전이 없었기 때문에 온갖 처방을 다 해봤지만 병이 차도가 없었다고 합니다. 기도를 했더니 다음날 이제 금반머리를 딴 이제 늙은 농부가 나타났다 합니다. 그래서 늙은 농부가 어, 이걸 한번 마셔봐라. 그래서 액체를 마시면 병이 나을 거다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지금 아프니까 뭐라도 다 하겠죠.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어, 대주교가 그걸 마셨더니 병이 말끔히 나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뭐냐, 도대체 이런 명약이 어딨냐 그렇게 물어봤더니 이제 포도로 담근 것이고 이게 포도주라고 얘기를 해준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대주교는 아, 이건 진짜 명약이구나. 그래서 이 포도원의 이름을 의사라는 뜻의 독토르로 명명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듯 와인은 오랜 시간 동안 인류와 함께 역사를 해왔고 인류의 병을 치료하는 데 사용됐습니다. 와인이 언제 이제 생겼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학자들도 의견이 분분한 기록 같은 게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처음에 와인이 어디서 만들었는지는 대개는 한 지금부터 육칠천 년 정도 전에, 그러니까 기원전 뭐 오천 년 뭐 아니면 사천 년 그 정도 전에 저장고나 그런 것들에서 이제 와인 성분이 발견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와인은 그냥 저절로 놔두기만 해도 다른 특별한 기술 없이 그냥 저절로 발효만 돼도 술이 되기 때문에 인류가 마신 최초의 술로 보인다고 하였습니다. 와인은 이제 포도나무란 의미에서 나온 거라 하고요. 그래서 포도나무 의미 vinum이란 라틴어에서 유래되었다 합니다. 그래서 포도즙이 발효해서 만들어진 알코올이 있는 음료를 와인이라 부르게 되었고, 프랑스에서는 이제 vin, 이태리는 vino, 독일은 Wein이라 부르고 저희는 이제 미국식 표현을 하니까요, 이제 와인이라 하겠죠. 근데 이제 와인이라고 하면 포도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정확한 표현은 이제 과실주죠. 과실이 발효된 걸 의미하는 거고, 포도주는 그 중에 포도를 갖고 만드니까 우리가 거의 와인은 포도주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와인이 정확하게 포도주랑 일치하는 건 아니지만 와인에서 대부분이 포도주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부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와인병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다 개인적으로 구매를 했던 와인들이고요. 어, 가격이 비싸지 않은 와인입니다. 물론 이제 소주에 비하면 비싸지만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그 정도 와인이 되면은 어떤 분이 마셔도 아, 이 정도면 어느 정도 괜찮다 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와인들도 구매 가격이 삼만 원 미만으로 샀던 와인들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보면 색으로 구분을 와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희가 보면 이렇게 레드 와인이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화이트 와인, 그 다음에 스파클링 와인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로제 와인까지는 제가 준비를 안 했지만 색깔로 보면 이제 로제 와인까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로 사람들이 와인을 좋아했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역사를 보면 페르시아 왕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왕 같은 경우 이제 포도를 너무나 좋아해서 포도도 왕창 사다가 이제 보관했는데 과일들 다 밑에 깔리면 깔린 애들이 터져서 자체적으로 그냥 발효가 돼버린 거죠. 효모에 의해서. 뭐 가스가 생겨서 그 가스를 마신 뭐 노예들이 이게 기절을 했다고 합니다. 왕이 이제 노염을 산 한 이제 그 왕의 후궁이 있었는데 자기도 이제 한번 극약을 마시고 죽어야 되겠다. 그게 왜냐면 이제 기절할 정도니까요. 그래서 극약을 마신다고 그 액체를 마셨는데 도리어 이제 그걸 마셨더니 흥이 난 거죠. 왜냐면 저희가 와인을 마신 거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흥을 겨워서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왕이 그런 걸 보고 결국 포도를 갖고 발효를 시키면 이거를 포도즙에서 이런 성분이 나오기 때문에 어, 신비의 힘을 가지고 있구나. 그래서 신비 음료를 만들라 해라 그랬다는 얘기가 전해져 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성경에서조차도 이제 와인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노아가 이제 대홍수가 가시고 나서 포도나무 심고 와인을 담가서 마셨다는 구절이 나오고, 어, 포도주에는 관한 언급이 오백이십일 번 나온다고 합니다. 뭐 이렇게 와인은 인류의 역사에서 인류하고 떨어져 지내지 않았던 술이고 인류의 전통과 역사에서 건강과 관련된 항, 항목이 있었다는 거죠. 저희가 건강 관련된 유튜브이기 때문에 와인과 이제 그런 건강에 대해서 몇 가지 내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와인도 술이기 때문에 술을 마셨을 때 이제 모든 분들이 이제 걱정하는 게 건강도 문제지만 다음날 당장 숙취 때문에 이제 일을 하는데 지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와인도 역시 술이고 이런 과실주나 이런 것들이 더 두통을 좀 더 잘 일으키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 적포도주 두통에 대해서 이제 학자들이 생각하는 이론들이 있습니다. 포도 껍질에서 와인을 만들기 때문에 어, 첫째로 꼽히는 것은 이제 히스타민입니다. 포도 껍질에서 히스타민이 나오기 때문에 레드 와인은 이제 포도 껍질 자체를 짜서 껍질의 성분이 많이 들어가는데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는 이제 껍질 성분이나 씨앗 성분은 거의 안 들어갑니다. 화이트 와인은 어 그런 히스타민 성분이 되게 적어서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가 더 두통이 적은 거로 알려져 있고, 이런 히스타민을 사람들이 이제 분해하는 사람 몸에 이런 효소들이 있는데 이런 효소들이 활성도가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와인이라는 게 우리가 먹었을 때 좀 시다는 표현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산, acidity가 와인의 맛과 향이 되게 중요한데 그런 산 때문에 두통이 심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적포도주 같은 경우 떫은 맛이 나는 게 이제 탄닌 성분 때문에 그런데요. 이 탄닌 자체도 두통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위스키 같은 것들은 증류주라고 해서 증류주 같은 경우는 잘 상하지 않죠. 왜냐하면 물하고 알코올하고 향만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와인 같은 경우 각종 성분이 들어있고 발효가 된 거기 때문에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적으로 인정한 한도 내에서 보존하는 물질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걸 아황산염 같은 게 들어가게 되는데 이런 아황산염에 대해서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 이제 에프디에이 같은 경우에서는 포도주 레이블에 이 아황산염을 함유하고 있음을 명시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고요. 어떻게 하면 좀 숙취가 덜 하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건강과 관련해서 음주를 많이 하는 것은 절대 권장하지 않습니다. 많은 음주를 했을 때 많은 합병증들이 발생하고 많은 몸에 해가 발생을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숙취 역시 단기적으로도 이게 자주 반복이 된다고 하면 사람들에게 좋을 건 없는 거죠. 그래서 어 일단은 양을 적게 먹는 게 중요하고, 결국은 알코올이 분해되는데 이제 필요한 이제 시간이 필요한 거죠. 와인을 드시거나 술을 드실 때 숙취를 적게 하려면 좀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 같은 거나 아니면 그런 걸 같이 드시는 걸 조금 추천을 드립니다. 와인 한 잔 하고 있을 때 옆에 저희 물잔 같은 걸 항상 보통 주거든요. 그래서 어 마시면서 물 같은 것도 한 잔 하시고 이야기도 하시고 그러시는 게 도움이 되고, 개인의 그에 맞는 정도의 어, 음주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내과학회 유튜브 채널 속닥속닥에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